안녕하세요 이신혁입니다 아, 이렇게 끝이 납네요 우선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맹도로 맹도 냉도 외 여러 명으로 이 결승 무대에 설수 있게 해주신 연대 이 대표님과 작가님 그리고 뭐 작곡가님 직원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어. 지금 음, 재현 공연을 하고 있는 마당에서 사실 초연 얘기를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저희가 초연때 이제 진짜 칼 잡는 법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서로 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이 배우기도 하고 많이 연구하기도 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 그쵸? 네! <웃음> <웃음> 잘하네, 잘하네. 네 그래서 이제 되게 땀과 몇 개의 피다물이 섞인 어, 그런 공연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되게 좋은 기억과 좋은 추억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였는데 생각보다 빠른 시기였지만 되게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무대에 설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행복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음, 이번 사람도 더 많아지기도 했고, 저도 사실 그렇게 많이 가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, 연습 때 많이 참여를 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, 이번에 또 함께 하게 된 배우분들께 너무 죄송하고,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. 그리고 또, 이렇게, 먼저 가서 미안해요. <laughs> <laughs> 그리고 또, 이렇게, 금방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반겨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<laughs> 덕분에 행복하게 떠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하습니다 사랑해 사랑해. 사랑해요 이진영 사랑해요 이진영 사랑해요 이진영 사랑해요 이진영 이진영 이진영, <웃음> 이진영. <웃음>